한국도로교통공단 TBN 교통방송입니다.
운전면허를 취득해 처음으로 차를 몰고 도로 위로 나왔을 때를 기억하시나요? 옆에 차들은 어쩌면 그렇게 쌩쌩 달리는지, 끼어들기 좀 하려는데 왜 그렇게 양보를 안 해주는지, 심장은 터질 듯 두근거리고 이마엔 식은땀이 흐릅니다. 내 미숙한 운전 때문에 사람이 다치거나 다른 차와 부딪힐까 봐 매 순간 긴장의 연속이었죠. 이럴 때 도로 위의 실전 감각을 익히도록 도와주며 병아리 운전자가 모범 운전자로 성장할 수 있도록 기본기를 알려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TBN 스페셜 도로 위의 숨은 영웅 82화 병아리 운전자 성공기 오준우 씨드앤트리 대표 두 번째 이야기. 안녕하세요. 도로 위의 숨은 영웅 방송인 김성환입니다. 라디오로 들어온 사연을 보다 보면 아내가 남편에게 운전 연수를 받다가 대판 싸웠다는 얘기가 자주 나옵니다. 그래서 가족끼리는 운전 연수하는 거 아니라고 하죠. 오 대표는 그 이유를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인, 그다음에 부부끼리 운전 연수를 하면은 싸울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그 이유가 이제 실질적인 이유는 안전장비가 없기 때문이에요. 예. 그 운전 연수 중에 이제 위험한 상황이 계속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운전을 가르치는 사람이 어떻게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생명이 위태로운 상황이 계속되니까 목소리 높아지고, 예, 화도 나고 싸움도 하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죠.
초보는 운전이 서툴다 보니 위험한 상황이 자주 발생하게 되고 조수석에서 알려주는 사람은 대처할 방법이 없으니 예민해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사실 오 대표도 아내와 자녀의 운전 연수를 본인이 직접 해줬다는데 가족에게 운전을 가르치는 일은 전문가인 그조차도 어려웠다고 합니다.
부인도 그렇고 자녀들도 그렇고. 예. 근데 이제 확실히 지인을 가르치는 게 그냥 일반 비즈니스처럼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더 어렵더라고요. 가르치는 게 아무래도 격이 없고 그러다 보니까 사고에 대한 스트레스도 좀 더 커지고, 가족이니까 더 서로 격이 없으니까 긴장도 안 하고 좀 말도 잘 안 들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생기는 거죠. 예.
가르치는 사람은 혹시 내 가족에게 위험한 일이 생길까 봐 더 예민해지고, 배우는 사람은 전문 강사한테 배울 때보다 긴장감이 떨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초보 운전자들은 어떤 실수를 가장 많이 할까요?
가장 기초적인 거는 실수를 많이 하거든요. 특히 이제 처음에 가장 긴장을 하기 때문에 주로 이제 브레이크하고 엑셀을 혼동하거나 발을 헛디는 경우, 예. 그런 실수가 초반에 가장 많이 일어나고요. 이런 실수는 좀 많이 위험하기 때문에 충분히 그 타전에 인지시켜주고 반복시켜주고 해서 습관화가 되도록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 또 들 수 있는 게 이것도 비슷한 건데, 그 초보운전자는 겁이 많기 때문에 옆에 뭐가 싹 오면은 핸들을 확 돌려버려요. 위험 상황이 생기면은 생각하지 않고 일단은 피하겠다고 핸들을 먼저 돌려버려요. 그렇게 하기보다는 가장 먼저 생각할 것은 브레이크다. 브레이크를 먼저 밟고 시간을 벌면서 핸들을 어떻게 할지 결정을 해야 된다. 요런 크게는 두 가지 이렇게 운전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주의를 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방향 지시등을 켠다는 게 와이퍼를 작동시키고 주유구를 연다는 게 트렁크를 여는 실수. 초보 시절 한 번쯤은 해보셨죠? 이 정도 실수는 애교입니다. 가속 페달을 브레이크인 줄 알고 밟거나 갑자기 핸들을 휙휙 돌려버린다면 그야말로 대형 사고가 날 수 있으니까요. 그렇기에 초보의 운전 연수는 반드시 차가 없는 한적한 곳에서 시작해야 합니다.
일단 차가 없는 <laughs> 한적한 곳이어야 되겠죠. 왜냐면 운전을 실력별로 단계별로 이렇게 하는데 가장 처음은 당연히 차가 없는 그런 한적한 곳이거든요. 거기에서 이제 우선 다른 차를 신경 쓰지 않으면서 운전할 수 있는 곳에서 기본적인 것부터 해야죠. 장치에 대한 설명, 페달을 조절하는 방법이라든지 자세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가다 서다 가다 서다 이런 간단한 것부터 먼저 해야죠. 거기에서 이제 좀 나아지면은 뭐 조금 더 이제 차가 있는 곳으로 가서 우회전하는 방법, 신호 보는 방법 이런 것들도 이제 같이 하나씩 높여가야 되겠죠. 예. 근데 이거를 과정이 정해져 있다 보니까 아직 실력이 안 되는데 두 단계, 세 단계 넘어서 확 복잡한 도로 이렇게 바로 뛸 수도 있거든요.
운전에 자신감이 붙으려면 조급한 마음을 버리고 차근차근 단계별로 진행하는 게 현명합니다. 일단 한적한 곳에서 단순한 차량 조작에 익숙해지면 이제 큰 도로로 나가게 되는데 이때도 미리 알아둬야 하는 게 있습니다.
또 나가기 전에 신호등 보는 법, 뭐 교차로 통과하는 방법, 사이드미러 보는 법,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막 차선 변경 해야 되니까요. 그런 것들 사전에 설명해주고 체험하고, 또 잘 안 되면 또 한번 설명해주고 또 체험시키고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적으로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 좀 어느 정도 실력이 되면 주차 방법, 공식 같은 걸 설명해주고요. 또 그걸 실질적으로 주차 넣어보고, 그 다음에 고속주행이나 골목길 이런 쪽으로 하면서 이제 그 다음에 자주 다니는, 본인이 원하는 자주 다니는 길, 뭐 이런 식으로 과정이 짜여져 있고요. 주로 이제 차폭감이 필요한 운전일수록 후반으로 갑니다. 예, 그러니까 상대방 차가 있고 상대방 차를 비껴가야 된다거나, 또는 어떤 차랑 부딪힐지 말지를 판단해야 된다거나 이런 것일수록 후반에 교육 과정으로 들어가죠.
사이드미러를 보며 차로를 변경하고 주차장에 안전하게 주차하기. 초보에겐 모든 상황이 다 두렵기만 합니다. 고속도로 주행도 무섭지만 그렇다고 골목길 주행이 만만한 건 또 아닙니다. 사방이 다 지뢰밭처럼 느껴질 때 이 고비를 잘 넘겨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 거기서 겁을 많이 먹고 포기한다거나 그럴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자기 실력에 맞게 좀 그 단계에서 능숙해질 만큼 밟고 그 다음 단계로 차근차근 넘어가면 문제없이 다 하실 수 있으라고 생각합니다.
처음엔 겁을 잔뜩 집어먹었던 초보도 연습에 연습을 거듭하다 보면 홀로 도로에 나갈 수 있는 실력이 됩니다. 오 대표가 가장 보람을 느끼는 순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처음 봤을 때는 이분은 힘들겠다, <laughs> 정말 어렵겠다 라고 생각했던 분인데 결국 잘 연수 마치고 운전을 잘 하시는 모습을 봤을 때 또는 이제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이제 이게 제가 연수를 마친 다음에 소개를 통해서 저를 찾아서 오시는 소개가 이어지면서 이렇게 했을 때, 아, 내가 잘 하고 있구나, 잘 가르쳐 드려서 그래도 이렇게 소개를 해주시는구나라는 그런 때도 보람이 좀 있었던 것 같고요.
TBN 스페셜 도로 위의 숨은 영웅 82화 병아리 운전자 성공기 오준우 씨드앤트리 대표 두 번째 이야기를 마칩니다.